소고기 미역국.
오, 진짜 맛있겠는데 이거? 윤기 진짜 너무 잘잘이야. 윤기 잘잘.
아빠. 이거 다 구웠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떡국 끓이면 이거 안 드려도 돼.
엄마, 나도 떡국 먹을래. 엄마, 떡국에다 메밀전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엄청 좋아야 돼?
너무 맛있어 진짜.
근데 양이 많아질 텐데.
한 입 더 드세요.
맛있는 거야. 먹고 나 저거 아빠 저거 이거 다야.
뭐?
붙이지 마.
마늘?
아니, 내일은 이게 다니까.
이거는 따뜻해야 맛있는데.
아이, 금방 굶겨.
음?
안 보여. 아빠 여기 나와도 되죠?
어?
저거.
그래. 뭐 일상인데 뭐.
아, 난 나오지 마.
네?
왜? 에?
일상이.
나는 매스컴 타는 거 싫어해.
이게 끈기가 있어야 돼. 응? 산이 높으면 골도 깊다는 말이 있는데 그만큼 큰 일을 이루려면 그 골도 깊다는 말처럼 어떤 한계를 계속 극복해 나가야 된단 말이야. 후파환, 즉 파점. 느린 것을 염려하지 말고 중도에 멈춰설 것을 염려해라. 어?
일상이 그거가 아닌 것 같아.
아니 근데 오늘 내가 우리 직원들하고 그 얘기를 했다니까. 네가 그랬잖아. 좀 힘들다고. 아, 내가 그 얘기를 할 때가 됐는데 그런 생각을 했다니까. 이게 뭐든지 일을 하다 보면은 한계성이 이게 오거든. 근데 그때부터가 중요하거든. 근데 여보 이게 여기 조합이 맞는 거야? 이거 여기다가
아니, 먹기 싫으면 내가 먹을게요.
아니 먹기 싫은 게 아니야.
떡국?
이게 그 버섯이 떡국에 들어가는 게 난
아이, 거기서 하나가 있으니까 쓸어 놓은
그래, 나도 그건
아, 먹기 싫으면 먹지 마.
거야.
내가 먹.
좀 그래. 좀 맛있게 먹어야지.
아, 나 먹으려고 일부러.
이거야. 내가 볼 땐 조합은 안 맞다고 봐.
먹지 마요.
아니 근데 넣었으니까 먹어야지 어쩔 수 없지.
저는 좀 이따 8시쯤에 주애랑 같이 산책하기로 했거든요. 먹은 거 소화도 하고 운동도 할 겸 주애랑 좀 걸을 건데 갈 준비를 좀 해볼게요.
야, 너 이거 존나 웃겨.
왜? 왜 나랑 다니기 부끄러워?
아니, 너 존나 이거 여기 옷은 검은데 여기만 허여니까 이상하다고.
응. 그래?
알지?
아, 내가 어제 아쿠아리움을 갔다 왔거든? 그거 구경이나 해야겠다. 이거 안 들고 갔단 말이야. 근데 아쿠아리움이 너무 재밌는 거야. 내가 그래서 나 혼자 날뛰었어. 진짜 나 혼자 야 이거 봐! 그래서 아, 최대의 실수다. 카메라를 안 들고 온 게 막 이랬지. 그게 너무 후회됐어.
내 친구가 너 구독했다고 심지어. <laughs> 내 교회 친구. 갑자기 오늘 카톡으로 나한테 캡처해서 보내도.
아, 너무 웃겨.
나 구독함. 크크크크. 여기 아이스링크장 생긴 거 알아?
어디? 야, 나 스케이트 진짜 잘 타. 알지?
지금 끝났을걸, 시간.
끝났어?
금일 매표 마감.
내일도 쉬겠지?
주민 슈.
오, 야, 이거 부러질 것 같아.
너가 안 보여.
<laughs> 이거 부러질 것 같아.
신났네.
We are free! 주희야, we are free!
왜 저래?
여러분, 저희 저기 다리 반짝거리는 불빛 있잖아요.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다리 다 왔어요. 아파트가 보라돌이, 빨간돌이,
진짜 예쁘게 나온다.
뚜비,
나나.
뭐?
오?
너 그거 봤어? 유튜브에 피아노 영재 어린애들이 뭐 음대생들 교수님한테 레슨 받는 거? 근데 물론 그런 애들이 다 피아노를 다 꿰찾고 있는 건 아니야. 그런 동영상이 좀 주눅들게 만드는 거 있잖아. 피아노 하는 애들을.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내가 뭐 되는 건 없지만.
근데 현실은 너무 무서워.
그치.
매몰차.
나도 요새 디자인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초등학생이 막 아이언맨 디자인하고 막 이런 거 본단 말이야?
되게 매몰차.
너무 말도 안 되는 수준인 거야.
그치.
근데 댓글들은 뭐 22살 대학생 뭐 1학년, 2학년, 3학년인데 와 열심히 하겠다 막 이런 댓글 되게 많아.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게 이 영재가 너무나 당연하다고 느끼면 안 돼.
응, 맞아.
그게 진짜 중요해. 화이팅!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야, <laughs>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야, 너도?
너도 할 수 있어. 와, 여기 어디야? 야, 이거 학교야? 야, 뭔가 딴 세상 같아.
여기가 어디더라? 아, 밤 9시. 아, 밤 9시 아니지.
밤 9시 이후 사용 금지야? 지금 8시야. 아, 한번 앉아서 쳐봐.
뭐해? 뭘 쳐?
아, 빨리 쳐봐.
못 쳐, 나. 출 줄 몰라.
뭘 몰라, 빨리.
네가 쳐.
아, 빨리 쳐봐. 우리 한번 같이 쳐볼까?
그거 있었는데.
아니, 내가 어떻게 치는지 알려줄 테니까 그것만 치면 돼.
응.
이거 4개만 치면 돼. 그리고 시작.
시작.
아니야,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어, 왜 헷갈려?
시작.
시작.
맞아.
이게 뭐야?
신기하지?
이게 뭐야?
이게 플라잉 배터리야. 잘했다, 잘했다.
이렇게 부드럽게. 인트로야.
빵.